네, 안녕하세요. 이대리의 차량 설명서입니다. 오늘 의외로 차량 출고하고 고객님들께서 가끔씩 전화가 많이 오는 건데, 주유구를 어떻게 여느냐. 옛날엔 그 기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런 뭐 버튼에 또는 이런 안, 아래쪽에 주유구 표시로 해서 주유구 여는 게 있는데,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없죠. 네, 그러면 이거를 주유구를 어떻게 여냐고 물어보신 분이 가끔 계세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만들었는데요. 어, 더 간단해졌습니다. 이렇게 나가실 때 차 문 열고 나가면 문 여는 버튼 있죠? 이걸 누르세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문을 한번 열고 주유구를 누르면 이렇게 열립니다. 이제 가끔씩 고객님들한테 제가 설명드릴 때 주유구 눌러서 열면 된다고 말씀드리는데 안 열린다고 하세요. 그러면 꼭 그 운전석에 창문 내리는 위치 쪽에 있는 그 문 여는 버튼 누른 다음에 주유구를 예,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여시면 돼요. 닫으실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한번 소리나게, 예, 딸깍 소리나게 하면 이렇게 닫히고, 운전하면 자연스럽게 차 문이 잠길 때 그때 주유구도 같이 잠깁니다. 네, 이상 이대리의 차량 설명서였습니다.